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기돈입니다. 네, 저는 오늘 용인 스피드웨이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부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AMG 스피드웨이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지금 자동차 브랜드들이 그 서킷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들이 더러 있죠. 페라리의 피오라노 서킷이라든가 아니면 뭐 도요타가 갖고 있는 후지 스피드웨이, 혼다의 트위닝 모테기, 뭐 마츠다의 라구나 세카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지금 AMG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는 세계 최초로 이번에 AMG 스피드웨이, 에이엠지라는 이름을 붙인 AMG 전용의 서킷을 소유하게 된 거죠. 네, 그동안 에버랜드 스피드웨이라고 이름을 불러왔었는데 지금 이제 회사랑 계약을 해가지고 어, 일정 기간 동안은 에이엠지가 전용으로 사용을 하겠다. 그렇게 해서 이름도 아예 AMG 스피드웨이로 완전히 바꾼 거죠. 확인을 해보니까 어, 일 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전체 에이엠지가 다 쓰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기존의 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하던 역할들을 어느 정도는 하지만 어쨌거나 공식적으로 이 서킷의 이름은 AMG 스피드웨이로 정해졌고요. 근데 뭐 그래서 다른 브랜드에서 만약에 여기서 행사를 한다 그럴 때는 뭐 굳이 AMG 스피드웨이라고 꼭 쓰진 않아도 에버랜드 스피드웨이라는 이름을 쓸 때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거나 공식 이름은 오늘부터 AMG 스피드웨이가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그거 오늘 기념해가지고 서킷에서 주행도 좀 해보고, 오늘 이 지금 무시무시한 차도 오늘 <laughs> 한국에 처음으로 어, 소개를 했습니다. 지금 뭐 얼핏 보시기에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그 에프원 머신이 도로 위에 올라왔다라는 컨셉으로 어 지금 AMG 프로젝트 원이라는 모델을 지금 국내에 소개를 했는데요. 이 차는 오늘 그냥 전시만 하는 모델입니다. 어, 이 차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에프원 머신을 정말 도로용으로 만들었다고 생각될 정도로 정말 과격하고요. 이 최고 출력이 이제 무려 천 마력에 이르고 제로 이백이 불과 육 초밖에 안 걸릴 정도로 어, 정말 무시무시한 놈인데요. 그 일 점 육 터보 엔진하고 네 개의 전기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오늘 이거는 그냥 하도 무시무시한 놈이 와 있어서 그냥 소개만 간단하게 해드리는 거고, 이게 도로용 버전이에요. 서킷에서만 타는 거 아니고 도로에서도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하죠. 국내에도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 지금 저희가 여기 와서 어, 행사를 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AMG 스피드웨이가 됐다. 그래서 어, 첫 번째는 그 뭐 에이엠지에서 메르세데스 벤츠랑 에이엠지에서 여러 가지 런칭 행사 같은 것들을 이곳에서 많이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메르세데스 벤츠 고객들이나 팬들이 여기에 와서 서킷이랑 여러 가지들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을 많이 할, 할 겁니다. 어, 굳이 꼭 AMG 고객이 아니어도 메르세데스 벤츠 고객이기만 하더라도 고객의 자격으로 여기에 와서 어, 본인의 차를 가져와서 서킷을 주행할 수도 있고 또 이곳에 있는 차들을 체험도 할 수 있는 어, 것들이 된다고 하고요. 세 번째는 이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 서킷 주행이라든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네, 그런 것들을 어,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왜 세계에서 최초로 AMG 스피드웨이가 굳이 국내에서 그것도 에버랜드 스피드웨이랑 결합을 했느냐. 사실 우리끼리 깨놓고 이야기하면 비엠더블유가 국내 드라이빙 센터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메르세데스도 국내에서 뭔가를 해야겠다. 근데 사실 새로 짓는 것보다는 이렇게 멋진 시설이랑 어, 조인을 하면 그게 훨씬 더 나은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잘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고객들은 좀 더 어, 이곳 그 AMG 스피드웨이에 와서 어, 본인의 차와 또 에이엠지의 퍼포먼스를 좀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들이 어, 많이 생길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프로그램들이 다 세팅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차츰차츰 그런 프로그램들을 세팅해 가고 좀 더 많은 고객들이 와서 편하게 둘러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탄생하지 않을까. 이미 이쪽에 뭐 갤러리 같은 건 벌써 오픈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어, AMG 스피드웨이에 와서도 다양한 모터 라이프 어, 충분히 즐기실 수 있게 어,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저는 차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용인 스피드웨이가 어, AMG 스피드웨이로 이름을 바꾸면서 지금 어, 간단하게 시승을 해보는데요.
자, crossing 하겠습니다. 크로싱할 때는 좌측에 있는 황색 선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고른 차는 어, 이 육십삼입니다. 메르세데스-AMG E 육십삼 포매틱 플러스인데요.
자, 앞차의 추월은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아직 시승을 저희가 안 했던 차죠. 앞에 AMG 지티에스도 있는데 지티에스도 예전에 이제 이곳에서 한번 시승을 해봤기 때문에 그동안 타보지 않았던, 아마 조만간 이제 E 육십삼 시승을 하게 될 건데 서킷에서 먼저 잠깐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어, 다른 기자가 운전하는 걸 옆에 동승을 했었는데, 오, 하체가 장난이 아니네요.
앞차의 거리감을 한번 최대한 똑같이 따라올 수 있도록 노력해
자, 이 육십삼은 팔 기통 사 점 영 트윈 터보의 오백칠십일 마력. 어, 그동안 이제 육십삼에서 계속 쓰고 있던 그 엔진을 그대로 쓰고 있고요. 제로백이 무려 삼 점 오 초. 아.
차 페이스가 느리다고 하더라도 위협을 무섭게 따라오지 마시고요.
지난 세대까지만 하더라도 AMG 육십삼이 대체적으로 삼 점 팔 초, 칠 초 뭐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삼 점 오 초까지.
안정
최근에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에이엠지가 저 AMG 지티 등장 이후에 지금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과격하게 세팅들을 하고 있거든요.
바퀴는 이 트랙에서 형성이 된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따라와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는 뭐 에스 육십삼까지도 하체가 상당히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서 나오는 정도다 보니까 이번에 이 육십삼에 대해서 사실 상당히 기대감이 높습니다.
많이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바퀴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정을
그동안 이 육십삼하고 엠 파이브가 붙으면 뭐 항상 너무나 당연한 듯이 엠 파이브의 퍼포먼스가 더 좋다라는 결론을 그동안 갖고 왔었었는데 이제는 상황이 좀 많이 바뀐 거죠. 물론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서킷에서 랩 타임을 잰다, 어, 두 대가 기록으로 경쟁을 한다, 그러면 뭐 엠 파이브가 좀 더 우세할 수 있겠지만 이제는, 어, 이 육십삼도 퍼포먼스에서 정말 엠 파이브가 부럽지 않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가지고 차량 세팅도 지금 거기에 맞춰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걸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 간단하게 한번 달려보는데 뭐 아주 강하게 달리진 않는군요.
바로 가속해야지 차량이 안정이 됐다라는
아까도 이랬나? 네. <laughs> 그렇구나. 자, 지금은 S 플러스 모드고요.
자, 우측 백 미터 표지판이 보이면 속도를 돌게 되고요.
수동 모드로 가겠습니다.
돌게 되면 사 점 삼사육 킬로미터 한 바퀴를 완성하게 됩니다. 자, 직선 주로에서 한번 충분히 가속해 보겠습니다.
오, 그립이 야, 장난이 아니네.
자, 충분히 앞으로 지금 백오십 미터 표지판이 보이면
자, 얘 왜 저렇게 빠졌지?
자, 이 백스트레이치에서 한번 부드럽게 가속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리막이기 때문에
지금 수동 모드에서는 계기판에 인디케이터가 올라와요.
더 많은 벗어나게 됩니다. 주의해 주십시오.
그 회전수 인디케이터가 뜨기 때문에 정면, 전면을 보고 있더라도 밑에서 번쩍번쩍 하면 바로 기어를 당겨서 shift up을 해주면 되는 상황이고요.
꺾여있는 차량이 굉장히 불안정해, 불안정한
기어가 몇 단인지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나오는군요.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인데도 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그 그런 정보들을 올려주면 좋은데 그건 안 올려주네요. 야, 그냥 스포츠 플러스에서 shift pedal을 써서.
자, 차량 잘 따라와 주고 계시고요. 차량도 잘 따라와 주고 계세요. 자, 직선주로에 진입하게 되면 충분히 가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힘이 워낙 좋아가지고
자, 이제 저희 이번 바퀴는
아까 코너에서 살짝 밀어봤는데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코너에서 풀로 밀면 당연히 이제 얘도 슬립이 납니다. 그 정도로 힘은 사실 워낙 좋고요. 근데 지금 이제 포매틱 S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립도 좋고 무엇보다도 이 큰 차가 정말 가볍게 움직인다는 게 멋지네요. 도로에서 타거나 또, 어, 서킷에 본격적으로 타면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하긴 한데요.
자, 이제 저희 어, 피트 도착해서 차량이 완전하게 멈추게 되면 어, 두 분 다 차량에서 하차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뭐 힘이 상당히 강력하고 그리고 그립도 좋고 안정감도 좋고 힘을 끝까지 써볼 수가 없어 가지고
하차하신 후에는 하셨다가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요.
힘은 하여튼 뭐 남아돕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매끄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원래 두 랩만 타는 건데요. 마침 자리가 비어 가지고 한 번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십삼이 뭐 아주 특별한 것 같진 않아요. 여기 카본이고 지금 이게 스티어링 휠이 이제 AMG steering wheel이어서 여기 AMG 로고가 찍혀 있고 그 외에는 뭐 그다지 특별하진 않네요.
고의적으로 거리를 멀리 떨어져서 따라오신다거나 차를 위협하며 따라오지 마시고
실내에서는. 다만 이제 뒤에 카본 스포일러, 뭐 휠 타이어, 브레이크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어, 더 강력한 놈으로 세팅이 돼 있죠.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상등을 이제 꺼주셔도 되고요. 아웃할 때
아, 핸들링이 지금 굉장히 예리, 물론 속도가 지금 그렇게 높은 속도는 아니긴 한데, 어, 굉장히 예리하게 감겨요. 방금 같은 경우에 좀 약간 바깥으로 밀릴 것 같은 느낌인데도 거의 그대로 안으로 말려드네요.
굉장히 고출력 차량들입니다. 타고 계신 차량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실수에도 차량이 불안정한 상태가 돼서 위험할 수 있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굉장히 저희 장사 차원에서 가깝게 붙지 마시고요. 안전거리를 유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들어오는구나. <laughs> 이에스씨 들어오는 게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표시가 되네요.
저희도 전 차량 굉장히 잘 따라오고 계세요.
야, 힘이 워낙 강력하네요. 계속 번쩍번쩍 하는군요.
굉장히 급격하게 꺾이는 헤어핀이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하지 않으면
야, 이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도 이에스씨는 굉장히 빨리 개입합니다. 빨리 개입을 해가지고 거의 뭐 <laughs> 지금 계속 미끄러지면서 돌고 있는데 이에스씨가 계속 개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거의 언더라는 느낌이 거의 안 날 정도로, 물론 지금 사륜이긴 합니다만 이에스씨를 켠 상태에서는 아, 이건 뭐
충분히 불안정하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E 육십삼은 어, E인데도 불구하고 서킷에서 타도 정말 괜찮겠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하체를 어, 정말 단단하게 세팅해 놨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타이어를 아까 얼핏 봤는데 지금 이 순정 타이어 가지고 서킷 타기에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저희 이제 위치에 도착하고 나면 주차장에 하차해 주시고요. 저희 좀 조를 바꿔서 시크루트로 이동해서
전체적으로 힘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어, 코너에서 엑셀을 밟을 때도 밀리고 어느 정도 속도를 좀 높인 상태에서 코너 들어가서 이 정도는 버텨줄 것 같은 느낌인데도 보면 전체적으로 타이어가 밀리니까 이에스씨가 계속 번쩍번쩍 들어오는데, 어, 아마 어느 정도 도로를 감안한 세팅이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음, 어쨌거나 세팅 자체는 상당히 하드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도로에서 타보면 그 느낌은 더 강하게 나타나겠죠. 어, 이 육십삼은 다음번에 저희가 시승차를 받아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전에 E 육십삼 에스 포매틱 플러스를 탔고요. 이번에는 씨 육십삼 에스 쿠페입니다. 자, 엔진은 똑같은데요. 어, 일단 차가 작아졌고, 근데 이 차는 후륜 구동입니다. 아까는 포매틱 플러스 사륜 구동이었는데 이번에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거동도 조금 차이가 나고, 어, 힘은 더, 힘은 같고 차는 더 작은데도 불구하고 제로백은 아까 그 차가 삼 점 오 초였는데 이 차는 사 초로 제로백이 좀 더 낮습니다. 근데 아마 실제로 주행할 때 운동 느낌은, 어, 이게 훨씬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일단 훨씬 더 가뿐하네요. <laughs> 훨씬 더 가볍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고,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이 차는 그 tachometer가 표시가 돼요. 아까 이 육십삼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스포츠 플러스 모드여도 사실 큰 변화가 없어가지고 이게 조금 아쉬웠는데, 지금 이 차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tachometer랑 속도랑 기 현재 그 단수가 표시가 되고 있어서, 어, 다이나믹한 주행을 즐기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브레이크 좋으네요. 아, 확실히 더 재밌네.
그쵸. 차가 좀 작아지고 좀, 네.
<laughs> 일단 차가 좀 작으니까 거동 자체도, 아, 확실히 좀 빠릿빠릿한 느낌이 음, 재밌구나. 아까 그 E 육십삼 후 말미에 타이어 이야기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행사 때문에 지금 타이어를 뭐 순정 상태를 계속 무제한으로 공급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 타이어의 협찬을 받아가지고 어, 벤투스 알에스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가 좀 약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은 어, 지금 순정 상태가 아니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차에 벤투스 알에스포가 있는데 이육삼은 제가 다시 확인해 볼게요. 아마 같은 타이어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지금 이거는 후륜에 이칠오가 장착되어 있던데, 아까 이육삼은 후륜에 이칠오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와, 브레이크. 아까 앞차랑 너무 가까이 가서 약간 충돌 위험이 감지가 되고 벨트를 조여줄 때 보니까 이쪽 조수석은 시트를 뒤로 눕혀주더라고요. 아, 처음 경험해봤어요. 아, 소리도 이게 훨씬 더 방 터지는 소리도 훨씬 더 강하고 백 킬로미터에서 삼 단으로 올라가는데 근데 거의 한 구십 정도에서도 이 단으로 내려간다는 거죠, 기어가. 지금 여기서도 밟아버리면 바로 이에스씨가 들어와요. 근데 아, 이에스씨 개입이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서 약간 오버 느낌을 거의 못 느끼길 정도로 미끄러지는 건 알겠는데 뒤가 이렇게 살짝 돌아가는 느낌이 조금 있고 잡아주면 재미있을 텐데 그런 느낌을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이에스씨가 바로 개입을 해버리기 때문에 오버는 잘 못 느낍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밟으면 뒤가 살짝 도는데 거의 미끄러지자마자 바로 잡아버려요. 네. 이런 거 보면 에이엠지가 아직도 상당히 좀 보수적인 면은 조금은 남아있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사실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터보가 터지면서 뒷바퀴를 밀어버리면 그냥 오버가 되게 쉽게 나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어, 적극적으로 개입하도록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스포츠 플러스 모드인데 플러스에서는 조금은 이렇게 여지를 주면 더 재미있을 텐데 그런 건 조금 아쉽네요. AMG 모드 이런 게 하나 더 있던가 그러면 좋을 텐데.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서킷 주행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